매듭을 푸는 성모님께 드리는 감사기도. 매듭을 푸시는 성모님, 기쁨과 감사 넘치는 영혼으로 받은 은혜에 감사드리려 당신께 돌아왔나이다. 저는 온전히 당신의 것이기를 바라나이다. 제가 교회 안에서 당신과 함께 예수님께 온전히 충실하도록 도와주소서. 거룩한 동정녀시여, 자애로운 마음으로 언제나 저의 손을 잡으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도록 제 마음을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리나이다. 모든 평화와 은총의 샘이신 하느님 안에서만 저의 선익을 찾도록 가르치시니 감사드리나이다. 영원으로부터 저를 위하여 세우신 계획을 이루기 위해 하느님의 뜻만 실행할 것을 열망하도록 가르치시니 감사드리나이다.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위하여 살도록 가르치시니 감사드리나이다. 제가 넘어지더라도 용서와 기쁨의 성사를 통하여 예수님께 돌아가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드리나이다. 거룩한 동정녀시여, 이러한 제 마음속 하느님의 평화로 모든 이에게 참 기쁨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겠나이다. 당신의 아드님께서 우리가 그분을 만나도록 남기신 표지인 모든 성사들에 대한 큰 사랑을 저에게 주소서. 성모님, 저의 가정을 보호해 주시니 감사드리나이다. 저의 가정이 언제나 하나로 일치하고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 안에 굳건하게 하소서. 성모님, 저의 가정에 필요한 영적, 물질적 은혜들을 나누어 주시고 특별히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자라게 하시니 감사드리나이다. 저에게 이 구일 기도의 힘을 알게 해 주셨으니 감사드리나이다. 아멘.